네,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아, 지금 마인크래프트가 좀 스킨이 적용이 안 되고 있죠? 그래가지고 마을 사람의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되네요. 자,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보트하고 선착장을 만드는 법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첫 번째로 네, 지난번에 했다시피 음, 관련 모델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모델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원리들이 사용을 됐는지 알려드리면서 네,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다른 제가 준비했던 포스팅하고는 다르게 워낙에 네, 정보가 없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위키라든지 또는 외국 유저분들이 만드신 그런 모델들을 제가 항상 포스팅하기 전에 저 혼자만의 생각을 알려드리면 비효율적이거나 틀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알아보고 그걸 이제 수정이랑 보완을 하고 또 제가 알아낸 부분을 첨가해서 이렇게 포스팅을 드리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무 지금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불안정해서 사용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된 부분이 거의 없어서 좀 실험을 혼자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많이 불안정하고 어, 또 제가 지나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요, 우선 이 보트를 어떤 교통수단으로서 활용하는 예시인데요. 네, 수로를 설치해서 네, 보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발판을 밟으면 보트가 등장을 하겠죠. 타고 살짝 밀어주면 여기서부터는 제가 손 굳이 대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동해서 제가 가고자 하는 거리에 어떻게 보면 역이죠. 역까지 이동을 하고, 요거는 그냥 부숴가지고 아이템화 시켜주시면 깔때기를 이용해서 옆에 있는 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또 여기가 또 출발점이 되겠죠. 보트가 등장을 하고 탑승해서 살짝만 밀어주면 또 알아서 이동을 합니다. 네, 이렇게 이동을 해서 도착을 하게 되면 다시 내리고 부숴주면 자동으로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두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어떤 수로의 형태로 먼저 보트하고 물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선착장, 어, 어떤 인테리어의 용도라든지 실제로 이제 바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용을 하실 때 어, 수로를 이용하는 것 말고 선착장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어, 몇 가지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요, 제가 만든 것은 아니고 사실 제가 찾아보기 위해서 뭐 괜찮은 모델이 있나 찾아보려고 찾아봤더니 어, 외국에 있는 마인크래프트 유저분들은 가장 많이 쓰시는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좀 오래됐죠? 사실 보트는 사실 잘 안 쓰기 때문에 개발이 안 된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문을 달아가지고 그냥 말 그대로 보트 타고 나갈 때 나가는 겁니다. 나갔다가 이제 들어오는 아주 고전적인 선, 고전적인 선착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말 그대로 배를 보관하는 용도죠. 이거를 이제 선착장이라고 많이 쓰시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자동화를 뭐 꾀하기도 했지만 이걸 가장 많이 찾을 수 있었고, 제가 우선 개발한 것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이쪽에 어, 물을 이용해서 보트를 떠오르게 하는 원리는 다른 분들도 많이 쓰시는 건데, 버튼을 눌리면 발사기에 의해서 네, 보트가 공급이 되고 이걸 타고 나갑니다. 지금 저기 배가 걸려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도착 지점으로 들어오면 물의 흐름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렇게 출발 지점으로 배가 도착을 하고요. 여기서 이 보트는 아이템화가 따로 안 되거든요. 손으로 부수지 않으면. 부서지긴 하지만 아이템화는 오로지 손에 의해서만 되기 때문에 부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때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발사기로 다시 공급이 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타고 나갔다가 도착 지점에 들어오면 물의 흐름에 따라서 돌아오고 나갈 때 부숴주고, 지금 이 모델이 제가 개발한 것 중에 가장 만족하고 안정화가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이 보트 같은 경우에 쓰시다 보면은 이렇게 물의 흐름을 따르다 보면 엄청 잘 부서지는데, 이거는 열 번 실험했을 때 열 번 다 안 부서질 수 있는 상당히 안정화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우선 이걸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수로를 길게 만드시면 가능은 한데 보트가 너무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좀 넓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넓게 만드시려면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표지판으로 물을 막았었어요. 근데 이쪽은 지금 사탕수수로 막아놨죠. 사탕수수를 막음으로 해서 물이 안 나오도록 하면 되고요. 이거는 아주 불안정한 모델인데요. 들어오는 곳과 나가는 곳이 멀 경우에는 수로를 길게 만들어야 되는데, 길게 만들어 버리면 네, 이렇게 도착했을 때 부서질 수 있습니다. 너무 빨라서. 이게 부서질 때도 있고 안 부서질 때도 있어요. 이거는 불안정한 모델이니까 길게 만드시지 않았으면 하는 의미에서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만든 것 중에 그나마 쓸만한 것이 어, 이거는 여기 있는 실을 건드리면 밑에서 이제 보트가 공급이 되고, 보트를 타면 들어갔던 피스톤이 다시 나오면서 자동으로 밀어서 출발이 되는, 높은 곳에서 출발할 때 좋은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높은 절벽에 있는 건물, 성이라든가 이런 데서 약간 떨어지면서 바다로 첨벙하고 떨어지면서 출발하고 싶으실 때 하시면 되겠고, 이것도 역시 물의 흐름에 따라서 도착을 하고요. 내리면, 이게 내릴 때는 어, 이렇게 위에 올라올 때도 있고 물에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제가 안정화를 못 시켰고요. 이것도 역시 부숴주면 깔때기로 먹는데 가끔씩 보트가 이렇게 밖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걸 좀 더 안정화 시키려면 여기다가 계단을 설치를 해두면 보트가 뒤로 떠내려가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안정화가 됩니다. 자, 이런 모델들을 제가 만들어서 사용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모델들에 네, 사용된 원리에 대해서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만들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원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보트를 이용하는 원리와 또 물을 이용하는 원리, 이렇게 두 가지를 알아야, 알아야 좀 편하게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지금부터 알려드릴 물의 원리는 물에 관한 모든 것은 아니고요. 이제 보트를 만드는데 사용되는 몇 가지 원리에 국한되는 점을 우선 알아주시고요. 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양동이로 땅에 부으면 물의 근원지를 포함해서 여덟 칸까지 뻗쳐나갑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도 여덟 칸, 꺾여도 여덟 칸, 이런 식으로요. 전방향으로 여덟 칸까지 퍼져나가는데요. 어, 물이 퍼져나가는 곳 여섯 칸 이내, 물의 근원지로부터 여섯 칸 이내에 더 낮은 곳이 있으면 물은 그쪽 방향으로만 흘러갑니다. 근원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에 구멍을 내보죠. 여기다 물을 부으면, 여기다 먼저 부어볼게요. 일곱 칸이면 안 되니까 물이 내나 전방향으로 흘러나가죠. 근데 이쪽에다가 물을 부으면 한 방향으로만 흘러갑니다. 여섯 칸 이내에 더 낮은 곳이 있기 때문에. 여섯 칸보다 더 가까운 곳이 있으면 그쪽으로만 흘러갑니다. 지금은 안 되죠. 이미 물을 부었기 때문에. 근데 물을 담았다가 다시 붓게 되면 더 짧은 곳으로만 나아갑니다. 만약에 간격이 같다 이러면 그 같은 곳으로만 가고요. 같은 곳이 네, 뭐 세 군데다 이러면 이렇게 세 군데로 나가겠죠. 이렇게 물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원리는 상당히 많이 이용되는 원리니까 알아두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뭐 물론 대각선에 있는 곳에다가 구멍을 내서 물을 네모 모양으로 흘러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요. 결국 이렇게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특성을 이용해서 나중에 수로를 만들 때 유용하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 원리는 지금 여기다 물을 부으면 내 방향으로 흘러가죠. 근데 흘러가서 떨어진 물은 이쪽으로만 흐릅니다. 구멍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도 한 방향으로 흘리고 싶다 하시면 나머지를 높게 해주시면 한 방향으로만 흐르겠죠. 그 다음에는 이건 뭐 없애도 크게 상관이 없고요. 자, 이런 점을 이용하셔가지고 수로를 만드는데 사용하시고요. 자, 그리고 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쪽에다가 부었는데 평지에서는 이렇게 여덟 칸까지 이동을 하죠. 근데 층이 달라지면 여기서부터 다시 한 칸을 세서 여덟 칸까지 이동을 합니다. 물이 아무리 끝날 때쯤 떨어졌다 하더라도 떨어지는 순간 새로 계산해서 여덟 칸까지 이동을 한다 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우선 물에 관련된 특징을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보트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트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작업대에서 나무를 U자로 만듦으로써 보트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 보트는 땅에다가 놓으실 때는 옆에 어떤 블럭이 있으면 놓아지지가 않습니다. 적어도 주변 블럭이 비어 있어야 놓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요. 이 보트를 타실 수도 있습니다. 땅에서. 그리고 움직이실 수도 있고요. 대신에 아주 느리죠? 땅이기 때문에. 그리고 온전하게 아이템화를 시키려면, 어, 손으로 도구를 들고 있는 건 상관없고요. 어떤 충격에 의해서 부서지기보다는 손으로 부숴야 아이템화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물론 더 데미지가 높은 걸 들고 있으면 한 번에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부숴야 아이템화가 가능하고 어떤 충격에 의해서 부서지면 막대기 두 개랑 목재 세 개를 떨어뜨리면서 부서지게 됩니다. 만들 때랑 부서졌을 때랑 재료가 다르죠? 자, 그리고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발사기를 통해서 공급을 할 수가 있는데요. 땅에서는 공급이 안 됩니다. 아이고, 제 유리를 넣어놨네요. 이렇게 보트가 그냥 나오고요. 공급이 안 됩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물이 있으면, 자, 물이 있으면 보트가 공급이 됩니다. 물이 있는 곳에 보트가 공급이 되고, 이 발사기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물 밑에 있어도 작동이 됩니다.
보여드리면 작동을 시키면 이렇게 보트가 물 위로 떨어지죠. 발사기는 물 밑에 있어도 된다 라는 점을 아, 아셨으면 좋겠고요. 어, 물 위에 있어도 공급이 됩니다. 자, 근데 물이 있긴 있지만 두 칸이나 차이가 나면 그냥 아이템이 떨어지죠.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위에서 공급을 하실 때는 한 칸 차이까지만 네, 공급이 되고, 어, 물 밑에 있는 거는 어차피 물이 꽉 차 있다면 보트가 떠오를 거기 때문에 한참 아래에 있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고요. 자, 보트를 공급하실 때 이렇게 블럭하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공급을 하게 되면 보트가 바로 출발하지 않고 블럭에 걸쳐가지고 그대로 있고요. 한 칸 떨어져서 두 칸째에서 공급을 하게 되면, 어, 보트가 나왔을 때 바로 혼자 출발할 수 있습니다. 물의 흐름에 따라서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고 있었을 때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네, 바로 부서지죠. 어떤 안전장치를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바로 부서집니다. 너무 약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좁은 수로에서는 이동할 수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최소한의 세 칸 정도 공간이 있어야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탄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가도 계속해서 양쪽에 있는 블럭에 걸려가지고 제대로 이동을 못해요. 그래서 좀 수로를 넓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 라는 점을, 어, 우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옆에 어떤 블럭이 있으면 설치가 안 되죠. 그래서 이쪽에 설치를 해보면 피스톤으로 밀 수가 있습니다. 밀리죠? 네, 이렇게 피스톤으로 밀 수가 있고요. 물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 보트가 공급되고 피스톤으로 밀 수 있습니다. 자, 피스톤으로 밀면 분명히 두 칸 넘게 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절로 출발은 안 해요. 신기하죠? 그냥 공급했을 때하고는 다르게 출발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공급하고 피스톤을 한 칸 떨어뜨린 상태에서 작동을 시켜도, 어, 보트가 충분히 크기 때문에 밀립니다. 근데 둘 다 출발은 안 하죠. 그래서 이 피스톤을 설치하시게 되면 이 위치를 한 칸 떨어뜨려도 된다라는 점을 네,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칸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급을 하게 되면 굳이 피스톤의 도움 없이도 바로 출발합니다. 어, 부서지지만요. 너무 약해서. 자, 보트하고 발사기 관련해서는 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은, 어, 뭐 나중에 이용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네, 이어서 알려드릴 부분은, 음, 어떤 자동화 모델을 만듦에 있어서, 어, 사용되는 부분들인데요.
자, 여기 있는 철사덕 갈고리를 이용해서 어떤 자동 신호를 만들고자 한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모델과 같이 철사덕 갈고리 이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 철사덕 갈고리가 이 실이 공중에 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블록에 붙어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선 보여드리면요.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하죠. 이거는 지금 밑에 아무런 블럭이 없죠. 한 칸 밑에 지금 실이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쪽을 보시면 작동을 안 합니다. 그렇죠? 지금은 이게 보시면은 실이 이렇게 지금 작동을 하죠. 땅에 붙어 있는 상태는 작동을 합니다. 지금 이게 땅에 완전히 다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중간에 블럭을 없애버리면 연결을 해도 연결이 안 된 겁니다. 작동을 안 하죠. 여기는 지금 땅에 붙어야 되고 여기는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된 걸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동을 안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유리 같은 경우에는 유리는 작동을 합니다. 이 유리는 어떤 오브젝트라 해야 되나? 아이템이 붙을 수가 없어요. 뭔가 설치가 안 되죠. 뭐 레버라든가. 그래서 실도 유리에 붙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공중에 떠 있는 거죠. 완전한 고체 블록으로 인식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난번 minecart 시간 때도 보여드린 바 있는데, 그것처럼 네, 지금 유리 같은 경우에는 실이 땅에 붙지가 않기 때문에 공중에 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밑에 유리가 설치되어 있으면 작동하고 블럭이 설치되어 있어도 똑같이 작동하지만 엄연히 여기 있는 실은 지금 공중에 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지금 땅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 점을 알아두시고, 근데 또 신기하게 한쪽만 붙어 있는 건 작동을 합니다. 지금 이쪽은 땅에 있고 이쪽은 지금 공중에 있는데 신기하게 작동을 합니다. 신기하죠? 하지만 어, 둘 다 돼버리면 작동을 안 하죠? 실이 끊어졌습니다. 이건 공중에 있고 이건 땅에 있으니까 이렇게 붙여버리면 급기야 실이 떨어지죠? 네, 이 점을 알고 계셔야 나중에 만드시는 데 있어서 혼동이 없으실 거고요. 원하시는 인테리어에 맞게 블럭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물에 관련된 특성을 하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모델 중에 다시 물을 이용해서 배를 띄우는 게 있었죠. 자, 배를 한번 등장을 시켜보면요. 자, 왼쪽에 있는 배는 지금 물을 따라 올라오는데 오른쪽에 있는 배는 올라오지 못하고 밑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차이냐 하면 제가 지금 이쪽에는 물을, 지금 청금석 블럭이 물을 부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을 전부 다 부어서 꽉 차게 만들었고요. 오른쪽은 맨 위에만 물을 설치함으로써 물이 아래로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둘 다 물이 꽉 차 있는 것 같지만 이쪽처럼 물을 가득히 채워줘야 어떤 물의 흐름이 아래쪽으로 쏠리지 않기 때문에 보트가 뜰 수 있습니다. 이 점을 활용을 하셔야 네, 나중에 어, 보트를 이용한 엘리베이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아까처럼 보트를 순환시키는 구조를 만드실 때는 이렇게 물을 꽉 채워야 보트가 뜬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어, 활용하시기가 편하겠네요. 네, 제가 최초로 앞서 보여드렸던 이 모델들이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제작된 것인지 이제 알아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원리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본인의 실정에 맞는 원리들을 이용을 해서 응용을 하셔가지고 모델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이 선착장에 관해서는 어떤 일반적인 모델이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연구를 하셔서 괜찮은 모델을 만드시게 되면 그게 또 전 세계인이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는 것을 네, 권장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모델의 어, 원리를 간단하게 필요한 블럭만 딱 보여드리면, 자, 이런 형태로 만드실 수 있거든요. 출발을 하는 점은. 자, 우선 기본적으로는 덧갈거리 사이에 실이 있죠. 이 실을 건드리면 여기 있는 양쪽에 신호를 들어오게 할 수 있고요. 이 피스톤을 작동시키는 용도로 하나 쓰시고, 또 이쪽에 하나는 어, 보트를 공급하는 발사기에 연결을 하셔가지고 건드렸을 때 발사기가 작동을 하면서 피스톤이 들어가고, 내가 타면 발사기는 어차피 상관없죠. 꺼지는 건 피스톤이 다시 나오도록 해서 출발하도록 이렇게 만드시면 어, 이 모델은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많은 모델들에 어, 도전을 해보시고요. 혹시나 괜찮은 모델을 개발하시게 되면 꼭 어, 저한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포스팅들에 비해서 조금 내용이 정리가 덜 돼 있고 부족한 점 많지만 어, 그만큼 여러분들이 또 알아낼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또 긍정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이번 보트랑 선착장이라는 주제를 저한테 이렇게 주신 아이디 크리퍼님한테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어, 혹시나 또 모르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뭐 궁금한 점이나 혹시 또 추천해 주실 만한 다음 주제가 있으시면 어, 댓글이나 쪽지를 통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